제가 이걸 타라고 하는 이유는 이 병종을 뽑아라 라는 것도 있지만 그걸 가는 과정에서 낭비가 적기 때문이에요. 작센 창기병을 뽑으시면은 아래쪽으로 가면 윙드 후사르고 위로 가면은 헝가리 표기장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공은 일주일에 이만 점밖에 얻을 수가 없어요. 각종 뭐 보상이나 이런 걸로 전공을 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하나 그냥 기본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거는 이만 점이 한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일한 시간을 투자했을 때 내가 만약에 유림 표기 장군형을 갔어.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좋아 보이는 헝가리나 윙드 후사르를 두 개 다 뽑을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돌아가는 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작센 창기병을 가셔서 윙드 후사를 가시거나 헝가리를 가시거나 선택을 하시면은 되는 거예요. 일단 작센 창기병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컨커러스 블레이드 파라곤 시즌에 참여하게 되신 여러분들께 어떤 병종을 뽑으면 좋은지, 내 시간을 어떻게 하면 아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앞서 킹덤 시즌이나 다른 시즌 때는 여러분들께 이런 영상을 만들어 드렸는데 거기서 큰 틀은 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최근 여러가지 병종들에 대한 버프와 너프가 이루어졌고 새로운 직업에 대한 버프와 너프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떻게 초반에 키우는 게 좋은가, 내 시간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쓰는 게 좋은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지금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트리라고 생각을 하, 하고 제가 선호하는 그 병종 구성이긴 한데 저는 통솔력이 칠백칠십육이기 때문에 아니면 요걸 하나 뺀다고 해도 칠백사십육이죠. 이거에 해당해서 통솔 군원까지 박아준 다음에 지금 예니체리 궁궐 호위대와 신책 맥도병을 쓰고 거기에 노밀 한 카드를 쓰는 그런 조합이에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쓰는 카드는 세 카드가 메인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통솔이 남는 경우에 이렇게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세 카드를 넣는데 이 세 카드에서 지금 보시면 어? 얘는 철부도 없는데 너 왜 철부도 쓰라고 했어? 라고 말씀하실 수 있죠. 하지만 병력을 뽑을 수 있는 방법이 이 전공을 사용해서 쓰는 병서 외에 에프 오 번을 눌렀을 때 클릭해서 시즌을 변경하기라는 게 있죠. 지금 현재 파라곤 시즌이 진행 중인데 지금 방금 보셨던 그런 병종들은 이 앞 시즌에 시즌 병종으로 나왔던 거예요. 제국의 혈전 시즌에 이 친구를 쓸 수 있었던 거고요. 예니처리 궁궐 호위대, 그 다음에 작센 창기병 같은 경우에도 업그레이드 되는 게 폭설 시즌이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병과들을 앞에 시즌으로 눌러서 활성화를 시킨 다음에 플레이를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퀘스트가 깨지면서 특정 병종이 해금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전공을 이용해서 뽑을 수 있는 게 하나가 있고 해금이 되는 게 한 가지 있는 거예요. 두 가지 방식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방식을 고려했을 때 일단 전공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다음에 에프 오 번에서 현재 사용하는 그 병종들, 좀 필수적으로 있으면 좋겠다라는 병종들을 설명드리는 것으로 여러분들께 전반적인 추천 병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 거예요. 일단 전공으로 보병을 뽑으실 거면 철부도 트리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궁수로는 저는 안 타는 걸 추천합니다. 그냥 오성으로 받는 거를 화성총을 받으시고 나중에 전공이 남게 되시면은 노밀과 신기를, 신기를 가시면 돼요. 그 다음 기병, 기병 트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센은 필수입니다. 필수. 그리고 노르만 기사시종은 이번 시즌에 나온 이 파발루 왕실 기사단의 시종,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뒤에 보시면은 기사와 종자라는 느낌으로 다른 병종 티어가 낮은 이성 병종을 두 가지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석궁병이고 나머지 하나는 노르만 기사 시종이에요. 방금 봤던 거. 그렇기 때문에 결국 아까 보셨던 요 트리, 작센 트리를 타게 되면은 헝가리, 윙드 후사르, 작센, 노르만 다 우리가 쓰는 거죠. 기사를 갈 거면 여기부터 먼저 가시는 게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가시고 나중에 내가 뭐 더 필요한 게 있으시면은 그때 가서 뽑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몰타 쪽으로는 어, 과거에는 좀 좋아졌었는데 지금은 이 친구들이 많이 힘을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아예 초반에 찍지 마세요. 전공이 낭비됩니다. 여기 조금 저기 조금 찍어서는 절대 안 돼요. 그게 시간이 낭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거고, 마지막에 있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의 안 찍습니다. 이 친구 찍지 마시고요. 결국 위에 있는 이 세 가지를 찍을 건데, 보병 쪽으로 갈 때는 철부도 쪽 타시고, 기병 쪽 타실 때는 노르만 기소시종, 작센, 윙드, 뭐 헝가리 뭐 이런 시-, 순서로 타시고, 궁수 쪽은 제일 아래쪽에 청원, 노밀, 신기 이쪽 타시고 오성 받는 걸로 불랑기 받고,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플레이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한 줄 요약을 해드릴게요. 가장 정리하기 좋은, 가장 먼저 병력을 전공을 받으면 뭘 뽑을까요? 기병부터. 보병의 철부도 트리 물론 나중에 쓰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는 기병부터 먼저 가라고 말씀드릴게요. 노르만 기사시종, 작센, 뭐 윙드 헝가리. 기병을 처음에 쓰기엔 전공 포인트가 적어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결국에 이게 빠릅니다. 왜냐면은 기병으로 전공을 뽑고요. 보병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최근 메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보병들 같은 경우에는 신책 맥도병, 그 다음에 예니체리 궁궐 호위대입니다. 이 두 보병 전부 전공에서는 뽑을 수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에프 오 번에서 시즌 변경하기로 앞에 시즌들을 들어가셔서 그 앞에 시즌, 여기 변방의 노래의 신책 도군 있죠. 그 다음에 제국의 혈전에 궁궐 호위대 있죠. 여기서 뽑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병은 에프 오 번 퀘스트에서 얻는 것들로 뽑아서 처리를 하시고, 전공으로 얻는 병서에서는 기병을 먼저 가셔서 노르만, 작센, 뭐 윙드, 헝가리 이렇게 해서 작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고, 그다음에 궁수 쪽에서 아래 청원, 노밀, 신기 요 라인을 가시면 돼요. 정확하게 더 정밀하게 말씀드리면 사성까지 뽑으시면 됩니다. 사성 뽑고 요 뒤에 거 뽑으시면 돼요. 노밀, 작센, 작센 뒤에 있는 이 서브 트리들 요걸 먼저 가시고 오성을 좀 천천히 뽑으셔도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병종을 쓰는 거는 세 카드예요. 근데 이 통솔력이라는 걸 기준으로 그 안에 숫자에 맞게 요 아래에 숫자가 있죠. 이 숫자에 맞게 병종들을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두 카드를 쓴다면 오성 카드가 두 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 나머지 한 카드는 사성 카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그 사성 카드로 노밀이라는 총병을 쓴다던가 아니면 기병을 써야 되는 상황이 된다면은 여기에 이렇게 작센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요런 식의 병종 구성. 그 다음에 여유가 생기면은 아니면 또 필드전이 걸리게 된다면 이 한 카드를 이런 식으로 오성 기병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병과 원거리 캐릭들은 병서로 가시고 나머지 보병은 에프 오 번에 있는 이 시즌에 있는 병과 중에 신책도군과 예니체리 궁궐 호위대를 먼저 뽑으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 정도 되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시간을 단축하고 빠르게 어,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파라곤 시즌까지 정리된 여러분들께 추천 병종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작센은 별로 쓸만하지 않아요. 기본 작센 뽑으시고 나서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질문 나온 것처럼 에프 오 번 퀘스트에서 시즌 도전에서 이 앞에 시즌에 몰아치는 한기 폭설 시즌을 가서 요거를 클리어를 하면은 작센이 진급이라고 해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때부터 좋아지는 거니까 시즌 거 깨실 때 맥도병 깨시고 그 다음에 예니체리 궁궐 호위대 깨시고 그 다음 폭설에 있는 작센 쪽 깨시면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파라곤 시즌 천 병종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